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은 생물 다양성과 보전에 대해 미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알아볼 내용들은 크게 어려운 내용들은 아니고요. 자, 편안하게 어떤 내용들이 있나 그런 관점에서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생물 다양성이라는 거는요, 말 그대로 생물학적 다양성의 줄임말이고요. 생명체의 다양성과 생명체가 살아가는 환경의 다양성을 전부 총칭하는 용어다라는 것입니다. 자, 생물 다양성 같은 경우는 생태계 수준의 다양성, 생물종 수준의 다양성, 유전자 수준의 다양성, 이렇게 우리가 구분을 해볼 수 있습니다. 자, 우선 생태계라는 것은요, 특정 지역에 살고 있는 생물을 얘기합니다. 자, 그 생물이 살고 있는 주변의 환경, 이런 모든 것들을 뜻하는 게 바로 생태계다라는 것이고요. 자, 이러한 생물 같은 경우에는 환경의 영향을 많이 받죠. 그렇죠? 그래서 환경의 영향을 받으면서 살아가기 때문에 특정 생태계에 서식하는 생물종은 서로 다릅니다. 사막에 사는 생물과 북극에 사는 생물과 그 다음에 저기 해양에 사는 생물들은 당연히 다르죠. 그렇죠? 자, 지구에는요, 해양, 열대우림, 초원, 사막, 갯벌, 농경지와 같이 다양한 생태계가 있습니다. 자, 우선 종의 다양성을 봅시다. 종의 다양성이라는 것은, 종 다양성이라는 것은 한 생태계에 얼마나 많은 종이 고르게 분포하고 살고 있는가, 그걸 나타낸 말이고요. 자, 많은 종의 생물이 만약 균등하게 분포해가지고 종 다양성이 높은 생태계일수록 우리는 안정적으로 유지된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자, 종이라는 것은요, 우리가 생물을 분류하는 기본 단위가 됩니다. 생김새, 생활방식, 그렇죠? 그런 것들이 서로 비슷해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자연 상태에서 서로 자유롭게 교배해서 생식 능력을 갖고 있으면서 자손을 낳고 번식하고 이렇게 할 수 있는 무리를 우리는 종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유전적 다양성이라는 것이 있는데요. 이 유전적 다양성이라는 건 같은 종이라 하더라도 서로 다른 유전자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다양한 형질이 나타난다. 그런 것을 우리는 유전적 다양성이라 얘기합니다. 자, 이러한 유전적 다양성은 한 가지 형질에도 다양한 유전자가 존재하기 때문이다라는 거고요. 이러한 유전적 다양성이 높게 되면은 환경이 변화되었을 때, 만약 그렇게 변화된 환경 우리가 노출되었을 때에 한꺼번에 멸종하는 그러한 위험은 없다. 그렇게 한꺼번에 멸종할 확률이 낮아진다. 이러한 장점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생물 다양성의 중요성 중에서 생물종의 다양성이라는 것은 생태계 평형 유지에 필수적인 역할을 한다. 이 내용을 우리가 기억해 주면 좋겠어요. 이 다양성이 결국은 생태계 평형 유지에 필수적이다. 무슨 얘기냐? 생물종이 만약에 단순하다. 그러면 먹이 그물이 단순해지게 되겠죠. 그러면 한 종이 사라지게 될 경우 대체할 수 있는 다른 종이 적어요. 그러면 생태계 평형이 쉽게 깨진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먹이 사슬 중에서 만약에 메뚜기가 멸종해버렸다. 그러면 뒤쥐는 먹고 살 게 없어져요. 얘가 멸종되어요. 수리부엉이는 먹고 살 게 없어져요. 그렇죠? 자, 그래서 이 생태계 평형이 쉽게 깨진다라는 겁니다. 자, 먹이그물이 복잡하고 다양하다라는 얘기는 얘가 만약에 뒤쥐가 없어지게 되면은 생쥐 먹지 뭐, 생쥐가 없어지게 되면은 오리 잡아먹지 뭐, 이런 식으로 대체할 수 있는 생물종이 있기 때문에 생태계 평형이 쉽게 깨어지지는 않는다. 안정적으로 유지가 된다라는 그런 얘기가 되고요. 자, 유전적 다양성 부분에서 이 유전적 다양성이 풍부할수록 급격한 환경 변화나 아니면 전염병이 쫙 돌았을 때에 전멸하는, 전부 멸종하는 그러한 위험 없이 거기에도 살아남을 수 있는 그러한 개체들이 있게 되겠죠. 그렇죠? 즉 쉽게 멸종하지 않는다. 새로운 종으로서의 진화도 가능하다. 이러한 것이 바로 유전적 다양성의 중요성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바나나가 있는데요. 생산성하고 경제성만 고려를 해가지고 우리가 단일 품종의 바나나만 만약에 재배를 하게 되었다면 요 바나나에 감염을 시키는 이 바이러스가 있는데 그러한 바이러스 전염병이 쫙 돌았을 때에 바나나라는 이 종 전체가 멸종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바나나 같은 경우에는요, 품종을 다양하게 개발을 하고 다양한 품종이 있는 것이 이 종 유지하는 데는 훨씬 유리하다. 이렇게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자, 생태계가 다양해서 생물의 서식지가 다양할수록 생물종은 다양성이 높아지는 거 당연한 얘기입니다. 자, 다양한 생태계는요, 그 자체로서 공기, 물, 토양 등을 보호하게 되고 결국 지구 환경을 안정되도록 유지하게 됩니다. 자, 여기 비버가 있는데 비버가 강가에서 주로 이제 나무를 이렇게 끌고 와가지고 집을 만들잖아요. 그래가지고 습지가 형성이 됩니다. 자, 비버가 이렇게 집을 만들면 거기에 습지가 형성이 되고, 그러다 보니까 다양한 새와 물고기가 모여들게 되고요.
생물이 다양성을 띠게 되는 거죠. 생물 다양성이 증가한다는 얘기예요. 결국은 새로운 생태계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이야, 비버가 강가에서 나무로 집을 만들었을 뿐인데 이러한 과정에 의해서 새로운 생태계가 만들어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만큼 중요하죠? 자, 여기 열대우림의 그 사진이 있는데요. 열대우림 생태계 같은 경우에는요, 공기 중에 이산화탄소와 산소의 균형을 유지하고 있고, 그 다음에 비가 많이 내릴 때는 이 식물 뿌리에서 물을 흡수해서 홍수를 막아주는 그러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자, 늪, 호수, 갯벌 등의 생태계 같은 경우는요, 육지에서 유입되는 오염물질을 분해해서 생물들의 서식지를 정화해주는 그러한 역할들을 하고 있어요. 이야, 괜찮죠? <laughs> 자, 정화해주는 그러한 역할도 있다라는 거. 이게 결국 우리가 이번 시간에 이제 그 얘기하고 있는 생물의 다양성인데, 자, 요즘은 어떤가요? 이러한 생물 다양성이 많은 위협을 받고 있습니다. 자, 생물 다양성이 감소되고 있는데 그 원인이 서식지 파괴, 그 다음에 단편화, 외래종의 유입, 불법 포획, 남획, 토양과 수질, 대기의 오염, 지구온난화, 이러한 문제들로 인해서 생물 다양성의 감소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생물 다양성 감소 원인들 중에서 가장 큰 원인은요, 서식지 파괴예요. 그리고 단편화입니다. 생물의 다양성을 위협하는 것 중에 하나가 또 외래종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자, 외래종이라는 것은요, 원래 살고 있던 서식지가 아닌 다른 지역으로 이동한 생물을 얘기하는데요. 지금 여기 있는 이 블루길 같은 경우에는 북아메리카에서 이렇게 서식지를 옮겨온 그런 경우예요. 자, 이 블루길은요, 만약 우리 환경에 이렇게 들어왔을 때에 이 블루길에 대한 천적이 없기 때문에 결국에는 블루길만 증식하고 결국 블루길만 이렇게 많이 증가하게끔 되는 그런 다양성을 위협할 수 있게 되는 그런 일이 나타날 수가 있고요. 자, 여기 사진에 있는 이 가시박 같은 경우에는 특징이 다른 식물들을 막 이렇게 덮고 올라가서 다른 식물의 광합성을 방해하게 됩니다. 덮어가지고 가시박이 이렇게 막 둘러싸고 있어요. 그러면 많은 다양한 생물들이 광합성에 저해를 받게 되니까 좀 잘 못 자라게 되겠죠. 그래서 이 서식지의 다양한 생물들이 살아남고 다양성을 유지하는 데에 좀 방해를 하는 그러한 경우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생물의 다양성에 위협하는 것 중에 이 외래종도 큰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무분별한 포획과 남획 같은 경우에도 아주 큰 문제가 되는 것인데, 생태계에서 생물 간의 상호작용과 그 다음에 먹이 사슬에 영향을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생물의 다양성을 감소시킬 수 있다라는 거고요.
이러한 생물 다양성을 우리가 보존해야 될 필요가 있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이제 로드킬을 당하는 이러한 동물들을 보호하기 위해서는 인공적인 어떤 이동 통로들을 만들어줘서 생태 통로로 연결을 해주게 되면 사실 단편화된 여러 서식지들이 연결이 되어서 뭐 생물의 다양성도 증가하게 되고 또 로드킬에 의해서 죽어가는 그러한 생물종도 보호할 수 있는 그런 방법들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야생동물들의 어떤 불법 포획, 남획 이런 것들을 금지해야 되겠죠. 외래종의 유입 또한 생태계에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그러한 것들은 검증을 해서 천적이 있는지 없는지 또는 이러한 외래종이 어떠한 생태계에 영향을 미칠 것인지 철저한 검증을 해야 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 다른 노력들로서는요, 멸종 위기에 처한 이런 동물들도 있습니다. 그러한 멸종 위기에 야생동물로 지정해서 또 보호하는 노력들도 해야겠고요. 그러한 또 보호구역 지정을 해서 생태 가치가 높은 어떤 장소들, 이러한 부분들을 우리가 잘 관리하고 국립공원으로 지정하는 이러한 노력들도 있을 수 있겠습니다. 또는 이제 국제사회에서 국제협정을 맺고 국가 간의 그러한 협력들을 제공하는 이런 부분들도 있겠죠. 자, 그리고 이제 종자은행이라는 이런 얘기가 있는데요. 종자은행이라는 것은 여러 작물의 종자를 장기간 저장해서 각 품종이 가진 유용한 유전자를 우리가 보존하는 이러한 부분들도 아주 적극적인 노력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생물 다양성과 보전 미리보기였습니다.